물 자주 마셔도 갈증이 안 풀릴 때 있으셨죠? 그 이유, 바로 몸속 수분 부족. 하지만 물만 마시는 걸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일. 수박. 구십이 퍼센트가 수분. 비타민C, 라이코펜까지 풍부합니다. 여름엔 수박이 최고의 수분 보충제입니다. 이. 고기. 놀라지 마세요. 백이십 그램 스테이크에 수분 칠십 그램입니다. 고기도 사실 물덩어리입니다. 삼. 오이. 수분 가득합니다. 비타민C와 피부 진정 효과까지. 여름 피부에 딱 좋아요. 사. 멜론, 복숭아, 딸기. 땀으로 빠져나가는 칼륨까지 보충됩니다. 달콤하게 수분 미네랄 충전. 오. 사과. 중간 크기 하나에 수분 백십 씨씨. 사과 소스도 좋은 수분 공급원입니다. 육. 오트밀. 우유나 물에 불려 먹는 오트밀. 수분 함량이 오이, 오렌지보다 많습니다. 심장 건강까지 챙기는 만능식품. 물만이 답이 아닙니다. 과일과 채소 구십 퍼센트가 수분. 먹으면서 마시는 스마트 수분 보충 시작해보세요.